입술 필러 맞고 뽀뽀할 수 있냐고 진짜 환장할 컬러야. 나 볼터치 했다?
When I had no life left, I felt most alive. Now I live for today, just trying to.
화장하기 전에 1분 마스크팩이래요. 일반 마스크팩보다 진짜 얇아서 착 밀착이 돼요. 얇으니까 이제 흡수율이 조금 빨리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우리 유자들 쩡유입니다. 날씨가 진짜 안 좋네요. 며칠 전에 부산에 비가 엄청 많이 왔었는데 장마인지 모르겠지만 비가 엄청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머리를 잘랐습니다. 이걸 허쉬컷이라고 하나요? 제가 중단발이었는데 길이는 자르지 않고 medium layered cut 그런 느낌을 했는데 저는 너무 만족스러워요. 일단 왜 만족스럽냐면 이거 팩을 해야 되니까 말을 좀 해보자면 머리를 자르니까 너무 가벼워요. 일자로 중단발 했을 때는 밑에가 그냥 묵직하다 보니까 강아지 머리 같기도 하고 무거운 느낌이 있었거든요. 가벼워지니까 뭐랄까 머리 감고 이제 말릴 때도 되게 빨리 말려지는 것 같아요. 머리를 묶으면은 옆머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기거든요. 애교머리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나오게 할 수 있어서 갑자기 레이어드 컷에 빠졌습니다. 일단 앞머리는 이렇게 롤로 말아놓으면 괜찮거든요. 이렇게 말아놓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새 또 나비가 유행이잖아요. 그 나비 티셔츠를 <laughs> 입고 왔어요. 이 정도면 1분 지났겠죠? 이제 벗어도 될 것 같아. 이 시트가 진짜 얇아요. 보이시죠? 다 비칠 정도로 일반 마스크팩 시트보다는 확실히 얇아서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건가? 그런 원리인가 봐요. 목까지 닦아줍니다. 너무 끈적이지도 않고 이게 화장 전에 가볍게 하는 게 좋더라고요. 일주일 전부터 PT를 다니기 시작했거든요. 언니랑 같이 1대1은 좀 부담스러워서 2대1 PT로 다니고 있는데 수업을 2회차 받고 있어요. 10회를 끊어가지고. 운동하는 건 이제 힘들지만 보람차고 한데 식단을 어제 처음 받았는데 좀 우울하더라고요. 저와의 약간 싸움을 계속하고 있어요. 내적 갈등을. NATURE REPUBLIC Vitapair C 잡티 세럼. 비타민 성분이 들어간 제품들을 보통은 밤에 바르라고 하잖아요. 낮에 발라도 선크림만 잘 바르면 되나? 어쨌든 이거 되게 좋아서 잘 쓰고 있어요. 뭔가 향기도 상큼한 레몬이 연상되는 향기이기도 하고 쫀쫀해요. 그리고 잡티나 이제 미백 기능이 있다고 하니까 또 며칠 전에 한 게 많네. 입술 필러를 리터치를 살짝 맞았거든요. 조금 보기가 징그럽거나 그럴 수 있어요. 여기 멍까지 들어가지고 그러니까 멍은 복불복인 것 같아요. 안 들 때도 있었고 들 때도 있었고 붓기 때문에 좀 과해 보이고 어색해 보이는데 아마 붓기가 빠지면은 크게 차이가 안 날 거예요. 많이 안 넣었거든요, 일부러. 붓기 빠질 때까지 영상을 안 올리면은 막 거의 한 2주 넘을 것 같아가지고 멍든 채로 영상을 찍는데 징그러워도 양해 부탁드려요. 하체 운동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하체 운동을 이제 집중적으로 저는 하는 스타일인데 어제 하체 운동을 배웠어요. 너무 재밌는 거예요. 헬스 하면은 기구에 대한 로망이 있었는데 막상 가보니까 기구만 사용하는 건 아니더라고요. 맨몸도 많이 하고 자기한테 맞는 그런 운동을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기구에 로망이 있는 사람으로서 기구로 운동을 하고 자극을 느끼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오늘 아침에도 언니랑 운동을 하고 와서 이렇게 샤워를 하고 촬영을 하고 있고 아침에 일어나서 운동하고 그러니까 하루가 긴 느낌이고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얼마나 지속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바른 거는요, ETUDE HOUSE 순정 수분 베리어 크림이에요. 요거를 발라주고 요거 CAREZONE 쿨링 선스틱. 이거 진짜 좋아요. 운동 갈 때, 운동 가기 전에 바쁘잖아요. 오늘도 아침에 갈 때 얼굴도 안 씻고 갔었는데 요거를 바르고 갔었어요. 손에 묻힐 시간도 없이 그냥 슥슥 발라주면 되니까 너무 편하고 허해지는 것도 없어요. 보시다시피 거의 여름 필수템 아닙니까? 전 너무 잘 쓰고 있어가지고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꼼꼼하게 쓱쓱 그냥 해주시고 톡톡톡톡 흡수를 시켜서 밀착을 시켜줍니다. 오늘은 이 멍이 가려지도록 좀 딥한 입술을 표현을 하려고 하거든요. 멍 커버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이번에 새로 나온 LANEIGE Neo Cushion 이거 지금 처음 듣는 거거든요. <laughs> 너무 떨려요. 이 쿠션이 되게 신기해요. 쿠션이. 저는 23호 쿨 샌드 컬러를 발라주겠습니다. 옛날에는 무조건 21호를 쓰고 그랬는데 제 피부보다 밝은 거를 쓰면은 좋은 점이 darkening이 없다는 거잖아요. 근데 단점은 너무 하얀 제품을 바르면 오히려 커버가 안 돼요. 내 피부랑 유사한 색깔로 하면은 이런 잡티 커버가 훨씬 잘 되더라고요. 이거 되게 가볍다, 쿠션이. 진짜 가벼운데요? 뭔가 이 퍼프 때문에 더 가볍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전체적으로 베이스를 깔아주고 그 위에다가 좀 밝은 컨실러로 표현을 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제가 입술 필러를 지금 세 번째 맞고 있는 상태거든요. 처음 맞았을 때는 진짜 빨리 빠졌어요. 볼륨이 확 줄어드는 게 보여가지고 조금 그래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한 번 더 맞으니까 되게 오래 가더라고요. 약간 쌓이고 쌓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되게 오래 가고 완전 잘 녹지는 않더라고요. 아, 이제 필러 안 맞아야지 생각을 했었는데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니까 조금 볼륨이 줄어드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되게 가볍게 발리고 케이스가 렌즈 케이스 같은데요. 이런 디자인은 처음이야. 좀 순서를 뒤죽박죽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서 그런지 감이 안 잡히네요. 제가 잘 쓰는 틴트인데요. 릴리바이레드 워터 틴트예요. Juicy Layer Water Tint. 제가 왜 잘 쓰냐면은 지속력이 되게 좋아요. 착색이 장난 아니거든요. 저는 요거였던 것 같아요. 3호 플럼 마티니인 척 발라주겠습니다. 빰, 빰. 이런 컬러인데요. 이거를 진하게 발라놓고 나중에 닦아냈을 때 더 이뻐요. 발라놓고 제가 일단은 화장을 마저 할게요. 베네피트의 김미 브로우 플러스 요거 진짜 좋아요. 브로우 카라를 양 조절을 잘 못해서 못 쓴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진짜 자연스럽게 눈썹이 채워지는 기분? 뭉치거나 이런 게 없어요. 이게 색상이 연해요. 여러 번 덧발라도 너무 진해지지 않고 눈썹 결이 살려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브로우 카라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슈에무라 브로우 카라로 겉에 윤곽을 잡아줍니다. 브로우로 그리고 나서 그 눈썹 결을 살려야 되는데 제가 얼마나 자연스럽게 되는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순서를 좀 반대로 했거든요. 오늘은 좀 뭐랄까 센 느낌? 눈썹도 좀 진하게 그리고 입술도 진하게 하고 눈화장은 많이 좀 연하게 해가지고 허쉬컷에 어울리는 메이크업이랑 스타일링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저는 입술 필러를 여러 번 맞아본 사람으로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입술 필러 맞은 거를 인스타 스토리에 올렸는데 제 아는 친구가 물어보더라고요. 질문이 하나 있다고. 입술 필러 맞고 뽀뽀할 수 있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laughs> 너무 웃겨가지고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코도 만들어주고요. 이걸로 한 김에 애교살도 같이 만들어줄게요. 애교살을 진짜 도톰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블렌딩을 손으로 해줘도 되고 너무 진하다 싶으면 퍼프로 해줘도 되고 일단 얼굴에 좀 틀은 잡았습니다. 아까 너무 생얼 보시느라 힘드셨죠? 저희가 오늘은 이걸 들고 왔어요. 이글립스 바비? 바비 인형 바비인가? 그거랑 콜라보한 컬러핏 아이 팔레트 6거든요. 근데 이 컬러감이 다 너무 예뻐요. 여러분 보세요. 진짜 예쁘죠? 이거를 보면은 진짜 바비 인형이 생각나는 그런 컬러예요. 이거를 오늘 한번 써볼게요. 베이지 컬러, 요 제일 첫 번째 컬러를 눈두덩이에 발라줍니다. 발색이 되게 잘 된다. 근데 저는 항상 뭔가 눈화장은 과하게 안 하는 것 같아요. 화려한 속눈썹 붙이고 이런 게 안 어울리기도 하고 막 속눈썹을 붙이고 이러는 게 잘 어울리는 눈이 따로 있어요.
이렇게 이런 베이지 컬러로 우리가 흔히 내는 음영을 조금 길게 넣어서 내 눈이 조금이라도 길어 보일 수 있도록 해주겠습니다. under도 아까 그 베이지 컬러를 조심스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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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다가갈래요? 용기 내볼래? 뭐지? 말린 장미도 아닌 것이 좀 그런 컬러를 묻혀서 그냥 살짝 쌍꺼풀 라인에 <laughs> 발라줄게요. 보는 것보다 직접 바르니까 진짜 예뻐요. 흔하지 않은 그런 팔레트 색 조합이라 해야 되나? 그리고 under에도 똑같이 넓게 음영이 져지는 이렇게 쫙 퍼지는 듯한. <laughs> 일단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베이지 컬러를 묻혀서 눈 아이 홀을 전부 덮는다는 느낌으로 넓게 음영을 다시 한번 잡아줄게요. 갈색, 브라운 컬러. 브라운 컬러인데요. 보기에는 바르면 되게 좀 붉은 연한 브라운이에요. 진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쌍꺼풀 라인에 음영 주듯이 살짝 발라줄 거예요. 베이스 컬러들이 밀크티처럼 스무디 같은 색깔들이거든요. 이게 표현이 어렵네. 요거는 under까지는 바르지 않고 여기 under 밑에 살짝 이렇게 깊게 넣어줍니다. 눈이 길어 보이게 이쪽 음영을 좀 많이 넣어줬어요. 조그만한 브러쉬로 제일 붉은 컬러로 포인트를 넣어줄 건데 눈 under 쪽에 좀 불그리불그리하게 포인트를 넣어줄까 하거든요. 눈 밑이 붉은 느낌이면은 좀 자칫하면 좀 무서울 수는 있긴 한데 좀 몽환적이어 <laughs> 보이는? 여기 있는 펄 두 가지를 섞어가지고 애교살에다가 바를 건데 이게 되게 좀 촉촉한 그런 느낌이에요. 되게 펄감이 예쁜 제품이거든요. 아주 살짝만 넣어주겠습니다. 이 앞에도 살짝. 또 이글립스 제품이에요. 이글립스 헬로 원더라이너 딥 브라운 컬러. 제가 또 아이라인 그릴 때 말이 안 나오잖아요? 이제 원래 그리던 것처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아이라이너를 살짝 비스듬하게 해가지고 빈 곳을 채워주듯이 그려주면 되게 좋아요. 오늘은 끝을 빼지 않아 볼게요. 끝을 이렇게 몽글몽글하게 해주겠습니다. 또렷하게는 최대한 잡아줘야 되니까 이런 부분도 이 진한 컬러로 최대한 블렌딩을 해줄게요. 덮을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진한 컬러가 아니에요. 이 아이브로우로 차라리 끝을 살짝 살짝 뭉개주듯이 아이브로우로 좀 해줘야겠다. 이 립을 좀 닦아내줄 거예요. 착색이 진짜 잘 되는 타입이에요. 이렇게 해도 안 묻어나거든요. 이거를 바르고 이 muddy red 컬러를 발라서 조금 더 매트하면서도 한번 표현을 해보려고 해요. 진짜 딥한 초콜릿 레드 컬러거든요. 레드 브라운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환장할 컬러예요. 너무 예쁘거든요. 이것도 제가 좀 아끼는 컬러예요. 사실 제가 이런 딥한 계열이 worst거든요. 근데 제가 워낙 좋아해서 오늘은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런 컬러 있죠? 이 컬러로 입가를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블렌딩을 해줘볼게요. 그 다음에 요거를 조금 더 발라줄게요, 안쪽에. 좀 과한 것 같다 싶으면은 쿠션으로 죽여주시면 돼요. 내 피부보다 조금 밝은 쿠션 있잖아요? 좀 중앙 부분에만 좀 발라줄게요. 저는 블랑디바 쿠션 옐로우 컬러를 얼굴 안쪽에 살짝만 컬러 대비감을 줘서 쉐딩을 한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주겠습니다. 아임미미 멀티스퀘어 쉐딩. 윤곽을 살려주세요. 이렇게 뷰러를 속눈썹이 너무 짧은 것 같아요. 토니모리 익스트림 래쉬 이걸로 컬링을 내주겠습니다. 컬링이 강하게 나온 제품들은 뭉치지 않도록 최대한 뿌리에서부터 위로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쭉 올려서 해줘야지 뭉치지 않게 컬링이 됩니다. 언더에도 살짝만 이 아임미미 머디 레드 컬러를 볼터치 발라줄 거예요. 살짝 밑에 쪽에 살짝만 나 볼터치 했다? 요 정도만 <laughs> 컬러를 내주겠습니다. 제가 이제 머리를 이렇게 풀고 일단은 제가 오늘 낄 렌즈는요, 이거예요. 렌시스의 코지 그레이 컬러를 껴보려고 하는데 일단 껴보고 별로다 싶으면 다른 거를 끼도록 할게요. 이거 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렌시스의 테디 브라운인가? 이거를 꼈는데 이게 되게 눈이 또렷하게 만들어지네요. 링귀걸이를 끼고 왔어요. 이렇게 티셔츠, 반팔 티셔츠 있잖아요. 밑에 청치마를 입을 거거든요. 너무 습하고 지금 갑자기 햇빛이 나가지고 너무 더울 것 같아요, 밖에. 오늘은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머리를 층내서 자르고 거기에 어울리게끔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오늘 영상도 보러 와주시고 저한테 소중한 시간을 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우리는 같이 더 예뻐져요. 안녕!